안녕하세요. 말랑말랑 우리말 오경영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디귿으로 시작하는 속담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둥근 달걀, 달걀도 굴러가다 서는 모가 있다. 둥근 달걀이 굴러가다가 멈추는 지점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일에 끝이 있다라는 뜻이고요. 더 나아가서 맨날 웃고 그리고 좋게만 보이는 사람도 끝이 있다, 즉 화를 낼 때가 있다라는 뜻으로도 이렇게 통용이 될 수 있습니다. 달걀도 굴러가다가 서는 모가 있다. 잘 기억하시고요. 달걀 했으니까 우리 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닭새 볕이 될지언정 소의 꼬리는 대지 말라. 자, 속담에서 대구적인 표현이 쓰였을 때는 비교하는 대상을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닭 그리고 소, 작고 큽니다. 그리고 닭새 벼 위에 있고 소의 꼬리 아래에 있습니다. 즉, 작고 보잘것없는 집단의 우두머리가 되는 것이 낫다. 아무리 크고 훌륭한 집단이라도 그것의 맨 아래에 있는 것보다는 작은 집단의 우두머리가 되는 것이 낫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익숙한 표현으로는 뱀의 머리가 용의 꼬리보다 낫다. 뱀의 머리가 용의 꼬리보다 낫다. 이런 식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표현. 더운 죽에 혀대기. 오래오래 끓여서 오래오래 뜨거운 죽에 혀를 댄대요. 그러면 당연히 입천장이 다 까지겠지요. 아주 뜨겁고 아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더운 죽에 혀를 댄다는 거는 내가 입천장을 다 댈 줄 알면서도, 일이 잘못될 줄 알면서도 그냥 일을 해버리는 경우를 뜻합니다. 더운 죽에 혀대기, 더운 죽에 혀대는 꼴. 너 왜 더운 죽에 혀를 대는 거야? 그거 하지 마. 이렇게 무언가를 말릴 때 쓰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도끼가 제 자루는 못 찍는다. 자, 우리 도끼 있지요? 나무꾼이 나무를 벨 때 쓰는 그 도끼요. 도끼는 칼날과 그것을 잡는 자루로 이루어지는데 이 도끼의 칼날은 자신의 이 자루를 베지는 못합니다. 즉 어떤 사람이 자신의 허물, 자신의 잘못을 고치지 못할 때 도끼가 제 자루는 찍지 못한다 이런 표현으로 쓰이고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중이 제 머리는 못 깎는다 이런 뜻으로 쓰이지요.
자, 그 다음 돈만 있으면 멍첨지라. 자, 돈만 있으면 개도 멍첨지라. 돈만 있으면 개도 멍첨지라. 멍멍개도, 멍첨지는 뭐냐면요, 돈으로 살 수 있는 그런 벼슬, 돈으로 살 수 있는 거품 벼슬을 뜻해요. 그래서 돈만 있으면 멍멍개도 사람이 하는 그 벼슬을 한대요. 돈만 있으면 사람들이 귀하게 대접해준다. 이런 표현입니다. 조금은 씁쓸하네요. 자, 그 다음 두꺼비 파리 잡아먹듯. 두꺼비가 파리 잡아먹는 거 보셨나요? 동물의 왕국 같은 데서 보면 두꺼비는 혀만 이렇게 쇽 내밀어가지고 낼름낼름 해서 파리를 쏠랑 잡아먹지요. 굉장히 쉽고 빠르게 해결을 합니다. 그래서 두꺼비 파리 잡아먹듯 이라는 표현은 어떤 일을 쉽고 빠르게 해결했을 때 두꺼비 파리 잡아먹듯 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속담에는 비유가 많이 들어가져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속담이 재밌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 뒤웅박 팔자, 뒤웅박 팔자. 뒤웅박은 선생님이 여러 번 이야기를 했었죠. 이 박에 꼭지를 따서 그릇처럼 쓰는 것을 뒤웅박이라고 했는데 입구가 좁아서 그 속에 있는 내용물이 함부로 밖으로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신세가 굳어져 버리면 거기서 헤어나오기 어렵다. 그것을 뒤웅박 팔자, 뒤웅박 팔자라고 합니다. 변화를 좋아하는 선생님으로서는 이 표현은 조금 아쉬운데 한번 뒤집을 만한 다른 표현 한번 찾아볼까요? 네, 여기 있네요. 들고 나니 초롱꾼, 들고 나니 초롱꾼, 초롱. 우리 초롱불 들어봤죠? 속에 촛불이 있어서 그 등불, 이거를 초롱이라고 하고 밤에 그것을 들고 다니면서 세상을 밝게 비춰주는 사람을 초롱꾼이라고 해요. 자, 들고 났더니 초롱을 들고 나면 초롱꾼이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자기가 마음을 먹고 노력을 하면 초롱을 들고 나면 초롱꾼, 전문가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노력하면 사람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마음 먹으면 이룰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들고 나면 초롱꾼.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가치관이 희망인데요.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 들고 나면 초롱꾼. 그래서 이 표현이 더 마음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든 두꺼비가 파리 잡아먹듯 쉽게 되는 일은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표현처럼 느릿느릿 걸어도 황소 걸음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노력하면 들고 나면 초롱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지금까지 말랑말랑 우리말 오경영 선생님이었습니다.